오바댜서는 구약 성경에서 가장 짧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선지자 오바댜는 형제 국가 유다를 배신하고 교만했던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에돔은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으로 오랜 형제 간의 분쟁이 이 두 민족 사이에 깊은 골을 남겼습니다. 오바댜서는 이러한 역사적 갈등 속에서 에돔의 죄와 그에 따른 하나님의 심판을 강력히 선언합니다. 오바댜 1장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이 구절은 에돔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기회 삼아 유다를 약탈하고 고통을 가중시켰던 죄를 명확히 지적합니다. 이러한 예언은 역사적으로 성취되었습니다. 에돔은 결국 나바테아인들에 의해 정복당하고 이후로 더 이상 민족적 정체성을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오바댜서의 작성 배경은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한 시기입니다. 이때 에돔은 형제 국가의 고통을 돕기는커녕 오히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이를 악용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 앞에서 참을 수 없는 교만과 폭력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오바댜는 이러한 에돔의 행위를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를 선포하며 심는 대로 거둔다는 영원한 원리를 상기시킵니다. 하지만 이 책은 단지 심판의 메시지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바댜 1장 17절 18절은 시온산에서의 구원과 야곱 족속의 회복을 약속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정의가 단지 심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백성을 위한 회복과 구원을 포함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이 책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는 교만을 미워하시며 약자를 억압하는 자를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그의 심판은 파괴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회개와 구원의 길을 열기 위한 것입니다. 오바댜서의 메시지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존중하며 그분의 주권을 인정해야 한다는 경고와 초청입니다. 성령님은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삶에 숨겨진 교만은 없는지 혹은 약자를 돌보지 않는 무관심이 있는지 점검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의와 자비를 실천하며 그의 백성으로서 바르게 살기를 원하십니다.